본문에 보니까 이 산은 이런 말이 나와요. 이 산, 이스라엘 나라에 있는 시온산을 가리키고 이 시온산은 영적으로 오늘날 교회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산에서 베푸시는 은혜 하는 것은 교회에서 베푸시는 은혜, 그 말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가 왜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려야 하는가? 여러분 이제 답이 나왔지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교회를 통해서 응답을 주시고, 교회를 통해서 축복을 주시고, 교회를 통해 여러분 후대가 다 복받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산에서 베푸시는 은혜 첫 번째는 뭐냐? 가리개와 덮개를 제거해 주신다. 칠 절에 보면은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 또 열방 위에 덮인 덮개, 이거를 제해 주신다, 없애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리개와 덮개는 슬픔과 고통을 의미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말하면 흑암 문화를 가리키는 거예요. 흑암 문화. 그래서 가리개와 덮개를 제거해 주신다는 것은 모든 슬픔을 제거해 주신다. 우리의 슬픔이 왜 제거돼야 되느냐? 세상에 죄로 인한 슬픔, 고통은요, 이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히 연결이 돼요. 그런데 내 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후대까지 연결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고통, 이 슬픔을 오늘 제거해 주신대요. 확신 갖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굉장한 의식이 필요한 줄로 알아요. 신앙생활은 굉장한 법도가 있어야 되는 줄로 그렇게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신앙생활은 의식과 무슨 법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주님을 만나면 끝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든 민족이 얼굴에 가리개를 쓰고 있다. 슬픔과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뜻이겠지요. 겉으로는 웃고 있는데 속에는 아픔이 정말 상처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얼굴 가리개로 감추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가리개와 덮개를 제거시켜 주실 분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리개와 덮개를 벗겨주는 상징적인 장소가 어디냐?
그 장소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성전에서 생수가 막 나오잖아요. 그 생수가 나와서 온 세상을 적셔요. 그런데 그 생수가 뭐냐? 복음입니다. 이 생수가 흘러가는 곳마다, 이 말은 복음에 사로잡힌 사람이 가는 곳마다 어족이 살고 수목이 살고 어부가 살고, 복음에 사로잡힌 사람이 만나는 사람마다, 그들이 있는 장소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대요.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나인성 과부 이야기가 나와요. 이 여인이 아들 하나 있는데 이 아들이 고만 죽었어요. 얼마나 슬프겠어요. 아들 의지하고 살았는데 아들이 죽었으니. 이 아들이 죽고 바로 상여를 꾸려서 공동묘지로 가는데 누구를 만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상여를 멈추고 이 여인의 슬픈 덮개를 제거시켜주는 거예요. 이 여인의 불행의 가리개를 제거시켜주는 거예요. 상여를 향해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얼굴에 가리개를 벗겨주시니까 슬픔은 간곳 없습니다. 고통도 간곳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이런 은혜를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복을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거해 주신대요. 팔 절에 보니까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니까 자기 백성의 죄를 용서해 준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자기 백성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만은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내 백성의 죄를 용서한다 그랬어요. 사람은 죄 때문에 수치스럽게 사는 거예요. 아무도 죄의 수치 씻어줄 사람이 세상에는 없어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수치라는 원문은 모욕적인 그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치욕적인, 제한다고 하는 이 말도 원문에 찾아보니까 쫓아버린다 이런 뜻이 있어요. 쫓아버린다. 그리고 잡아 찢다, 제거하다. 자기 백성이 가지고 있는 이 죄를 하나님이 마치 쫓아버리듯이 죄를 없애주는 거예요. 찢어버리듯이 죄를 없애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너희를 지킨다 그랬어요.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요, 라오디게아 교회 모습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말하면서 벌거벗은 교회라 그랬어요. 사실은 그 교회는 부자입니다. 현대 교회를 의미하는데 굉장히 부유하고 풍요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들을 볼 때 영적으로 벌거숭이라 그랬어요. 벌거벗은 교회라. 벌거벗은 교회란 무슨 뜻입니까? 수치스러운 교회라. 오늘 저들은 돈으로 사회적 신분으로 가리개와 덮개가 덮여 있는 거예요. 다 제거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이 흰 옷이 바로 뭐냐? 예수님의 의의 옷입니다. 우리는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여러분 수치를 가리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 나온 중풍병자 이야기가 나와요. 이 중풍병자는 자기 힘으로는 예수님께 나올 수 없어요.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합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그랬어요. 죄 사함을 받아, 받았느니라. 이 말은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할 때 우리의 신분이 사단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전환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이 역사를 이룬다는 거예요. 세 번째, 사망을 영원히 멸해 주신다 그랬어요. 팔 절에 보니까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인생이요, 세상 살 때는 사망을 잊어버리고 살아요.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요. 그러나 성경은 인생의 연수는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 여러분, 인생이 흐르는 이 세월은 누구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분이 누굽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인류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사망을 멸한다는 이 뜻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 뜻입니다. 사망은 죽음을 의미하는데 이것을 멸한대요. 이 멸한다는 말을 제가 원문에 찾아보니까 없앤다, 사망을 파괴한다. 심지어는요, 사망을 먹어치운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사단을 가리켜 성경은 사망의 왕이라 그랬어요. 사망의 왕이 사단이에요. 그런데 사망의 왕인 사단을 제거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바울은 부활을 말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에 보니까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여러분, 사망은 예수 그리스도께 정복되는 줄 믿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면요, 예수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죽음 앞에서도 담담한 거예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움이 없어요. 따라합시다. 성도는 영원히 죽지 않는 자, 죽었다가도 다시 살아나는 자. 왜 그러냐? 예수님이 죽음을 멸했기 때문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삼 일 만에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우리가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니까 우리 성도들은 죽음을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음 후에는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망은 율법주의자만 상관하고 죄인들만 상관하지 예수 믿는 자에게는 손을 못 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사망을 비웃는 자, 죽음을 우습게 여기는 자, 온 세상이 불바다가 돼도 노아의 방주만 하나님께서 구원했듯이 세상이 불바다가 돼도 교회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생각했는데 우리를 덮고 있는 모든 슬픔을 교회를 통해 제거해 주신대요. 저주의 근원인 죄를 교회를 통해서 용서해 주신대요. 사망을 영원히 멸하고 천국으로 인도해 준 큰 은혜를 교회를 통해서 베푸시되 자자손손 베풀어 주신대요. 사느냐 죽느냐 행복이냐 불행이냐 이 모든 문제가 교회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진천교회를 여러분 사랑하고 아끼고 날마다 교회 와서 예배 회복하고 여러분 영육간에 자자손손 축복받는 아름다운 역사가 산에서 베푸시는 은혜, 교회를 통해 베푸시는 이 놀라운 은혜 영원히 누리기를 축원합니다.